에이 뭐, 예. 뭐야? 벌써요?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그거예요. 이거 동의 이거 효력 발생 안 해요. 방송 안 키셨죠? 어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 하려고 6분 킨 거야?
이익이 있으며 해당 채널의 수익은 모두 공돌이가 직접 정산 및 지급을 받는다.
<laughs> 아,
공돌이의 채널 유지 비용은 모두 공돌이가 부담한다.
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뭐야?
채널 유지 비용은 1.
아니.
편집자 인건비, 나 저는 없죠.
<laughs>
2. 썸네일 제작비, 이거는 반반입니다. 제가 만들 수도 있고요. 3. 채널의 만약에 저한테 편집자가 있다면은 비번님
아니 근데 이거는 공돌이님은 따로 이거 없잖아요. 그래서 뭐 예.
말씀 해당 잠깐만 동의.
아니 개레전드네 이 사람. 적용 받네요. 예.
법적 효력을 위해 녹음까지 함께 감다살이야 진짜.
아니 그러니까 심지어 읽기까지 했어. 아, <laughs> 저거 개폭력적이네 저거.